인사 한번 드릴까요?
오늘 네.
그래도 끝났으니까.
네, 아, 어, 어, 그럴까?
같이 한번.
어, 그럴까?
네.
둘, 셋 하면 어, 인사드릴까?
네, 좋아요.
네. 일단 오늘 막공 어렵게 찾아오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오늘 막공이어서 간단하게 무대 인사 드리려고 이렇게 네, 이 자리에 섰습니다.
맞아요.
네, 일단
네. 어, 저부터 할까요? 저, 저부터 해요?
원래 너였어.
아, 나야?
<laughs> 음.
확실해? 다 하는 것 같은데. 음. 네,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어, 뮤지컬 사의찬미에서 김우진 역할을 맡은 임준혁입니다. 어, 먼저 이렇게 십 주년이라는 뜻깊은 공연에 김우진으로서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어, 저희 공연 음, 전반적으로 좀 어둡잖아요. 감정 소모도 심하고 땀도 많이 흘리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음, 연습실에서 연습할 때부터 어, 이렇게 동년배 또래 친구들과 이제 올 육회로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음, 그 안에서 너무 행복했고 즐거운 시간이 되게 많아서 또 감정 소모한 만큼 또 그 안에서 에너지도 얻고 털어낼 수 있었던 시간인 것 같아요. 네. 음, 김우진을 하면서 음, 아무래도 큰 사랑을 받았던 작품이다 보니까 어떻게 캐릭터를 구축하고 만들까에 대해 고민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또 재밌게 잘 봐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겠어요. 그리고, 어, 매회 김우진으로서, 음, 어떻게든 제가 쓰고 만드는 결말로 저를 마감할 수 있도록 항상 그 끝을 향해서 최선을 향해 달려갔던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우리 또 뒤에서 최고의 무대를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고생하는 이 모든 스태프분들, 그분들 때문에 저희가 또 반짝반짝 무대 위에서 빛이 납니다. 너무 이 자리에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네, 제가 너무 길게 하고 있죠. 너무 감사해서, 어, 감사하고, 음, 또 매회 정말 이렇게 가득가득 객석 채워주셔서 너무 큰 힘이 된 것 같아요.
하고 싶은 말 다 해.
요즘에 또 다시 코로나가 위험해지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아, 이렇게 계속 쭉 이렇게 오랫동안 일했으면 좋겠는데 꼭 그러길 바라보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조심히 들어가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 사의찬미에서 사내 역을 맡았던 이해준입니다. 네, 오늘 막공을 했는데요. 오늘 분장실 왔을 때부터 저희 또 오랜만에 또 같이 하는 저희 또 동갑 페어끼리 해서 어, 대사도 다시 또 한번 맞춰보고 처음 첫 공했을 때가 어땠는지 되새기면서 어, 또 과하지 않게 나름 열심히 이 무대를 막공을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봐주셨는지 모르겠지만 즐거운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 네, 아쉬움보단 즐겁고 행복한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아, 사의찬미는 사실 너무 사랑을 많이 받은 작품이라 저희가 어, 일단 부담감으로 시작해서 연습부터 시작해서 계속 부담이 됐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워낙 잘해오셨던 분들이 많으시고 그 틈에 저희가 낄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이 너무 많았었는데, 그 저는 이번에 깨달은 게 같이 하는 동료 배우들을 얼마나 내가 믿고 또 존경하고 배우려고 하고 어, 그들의 의견을 최대한 수렴해서 같이 함께했던 그 순간들을 어, 계속 겪다 보니까 무대에서 하나도 두렵지가 않더라고요. 되게 신기했어요. 어, 이전에는 어, 늘 뭔가 최선을 다해야, 다해야지 어렵다고 생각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긴장도 하고, 물론 긴장이 안 되는 공연은 없겠지만 그 동료 배우들의 눈을 볼 때마다 긴장이 풀렸고 어, 초대에서도 뭐 무대 밖에서도 서로 응원해주는 친구들이 함께 있어서 너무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내라는 캐릭터 너무 어려워요. 네, <laughs> 아니, 다 끝나서 하는 말이지만 너무 어렵고 무슨 앤지 모르겠어요.
정말.
그러니까 저랑 성격이 너무 안 맞아요. 인정하죠?
어? 그런가?
또 나중에 또 얘기할게요. <laughs> 저랑 너무 안 맞아서 제가 맨날 좀 찡찡거릴 때 동료 배우들이 많이 도와주고, 네, 많이 저를 응원해주고 잘할 수 있다고 해줘서 너무 진심으로 이 자리를 빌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아까 같이 했던 스태프분들도 얘기 드려서 제가 나중에 따로 또 인사드리겠지만 이 작품을 어쨌든 저희 올 육 회가 잘 될 수 있게 도와주신 분들은 여기 마지막에 저희 관객분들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렵게 티켓팅을 하시면서 여기 와주신 만큼 저희가 너무 어렵다고 들었는데 아마 그 다음은 더 어려우실 거예요. 네, 어떡해요. 저희 최선을 다해서 무대에서 공연하겠습니다. 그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최선을 다해서 무대에 설 테니까 저희 사의찬미 올 육 회 팀 계속 기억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다음에도 올 수 있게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덕분에 이 공연에서 이 무대에서 빛나게 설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윤심덕 역을 맡은 이정화입니다. 아, 사의찬미 정말 긴장되는 공연이었고요. 무대 연습실에서도 재밌게 했었는데 무대에 와서 아, 사의찬미 이런 공연이구나를 확실히 느낀 게 관객 여러분들이 만들어주는 이 공기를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공연이더라고요. 그래서 더 특별한 경험을 하는 좀 항상 첫 공처럼 긴장되는 공연이었고 작품이 왜 십 년 동안 인기 있었는지 알 것 같은 게 이 세 명이 만들어내는 기운과 객석의 그날 기운에 따라서 너무 여러 가지 해석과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공연이어서 더 긴장감이 쫀쫀했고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말씀 앞에서 하신 것처럼 친구들을 많이 만나서 오늘도 이제 팔십팔 년도 태어난 저희 용띠 페어로 끝이 났는데 <laughs> 네, 친구들이 함께해서 이게 새 친구 이야기잖아요.
나이 얘기는 하지 마세요.
그래서 저는 오르면서 처음에는 윤심덕이란 캐릭터 연구를 많이 했지만 공연장에 들어와서는 윤심덕과 우진이와의 관계, 사내와 심덕이와의 관계, 그리고 우리 세 사람의 관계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해서 더 디벨롭 돼서 어떻게 보면 실존 인물인 윤심덕이기도 하지만 공연장에 들어와서 조금 무르익고서는 우리 사의찬미 안에 새 친구 안에 윤심덕 그 시대를 살아가고 어떤 고민을 하는 여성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 맞아. 어. 음.
그리고 지금까지 맡았던 역할 중에 이렇게 뭔가 퇴폐미와 음, 좋아하시네요?
음.
퇴폐미와 염세주의와 아, 뭐 비관이라면 비관이고 그런 역할을 맡아봐서 이렇게 시니컬한 역할을 맡아본 게 처음이었는데 나름 쾌감이 있었고요.
음.
그 안에서도 어떤 순간에 그 심덕이가 늘 말하는 찰나의 순간, 순간의 미를 탐구하는 캐릭터가 너무너무 매력있어서 아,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는 캐릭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이 작품 써주신 연출님이랑 작곡가님 다 멋있고 이 프로덕션도 오래오래 저희가 아까도 얘기했거든요. 이십 주년 뭐 이렇게까지 <laughs> 할 수 있도록 많이 앞으로도 사랑해 주시고요. 어, 함께 만들어주신 스태프분들 정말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하고 이 자리에 없는 우리 다른 캐스트 친구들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극장을 계속해서 가득 메워주신 관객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 이제 셋이서 약간 사진 포토타임 살짝 갖고
네, 가운데로 한번 오세요.
어, 그럴, 그럴까?
음. 어, 어.
네, 네. 네, 네, 네.
그래, 그것도, 아니.
저희가 셋이 말을 많이 하면은 관계가 다 드러나는데
최대한 말을 줄이면서 자, 왼쪽부터 보시죠.
나 원래 말이 잘 없어.
네.
이거 좀 봐봐.
어.
되게 매너 있게.
김우진. 알겠습니다.
내가 알아서 할게.
자, 가운데 보시고 위도 봐주셔야 돼요. 저기 위에 관중들 많이 계십니다. 자, 아래부터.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희 사의찬미 그 저희는 끝났지만 아직 마지막 최종 총막공이 남아 있습니다.
아, 네.
여러분들 어, 네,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마지막 마무리를 잘할 수 있게 마음으로 네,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이만 물러나지만 마지막 공연팀을 위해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음.
우리 파이팅 콜 하면서
음.
어, 그럴까?
갈까?
어, 그래?
어, 그래.
그럴까? 어, 진행을 아주 잘하네요.
어, 그럴까? 어.
음.
자, 뭐, 어,
누가 선창할 거예요?
음, 하세요. 네.
아, 하세요. 오, 육, 칠을 해주세요.
네, 제가 할게요.
아, 어, 너가?
음, 오, 육, 칠 내가 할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죄송해요. 정신 좀 없죠? 자, 오, 육, 칠,
술잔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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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딪히며
부딪히며 찬찬 사찬!
부딪히며 짠짠.
차차차차! 감사합니다.